안녕하세요. 어, 이제 곧 정시 지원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 정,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는 이천이십 년도보다, 학년도보다 어, 인원이 증가되어서 약 팔만 명 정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전체 수험생의 약 그 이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어, 근데 정시는 여러분들이 수능 위주로만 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정시에도 수능 위주가 약 칠만 명 정도이고요. 수능 위주 외가 약 만 명 정도 있는데 실기와 실적 위주가 팔천구백, 아, 팔천삼백오십육 명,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이 이백칠십 명, 학생부 종합 전형이 사백이십사 명. 이렇게 그러니까 정시에도 학생부 종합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이 있고 수능 위주 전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원 외, 정원 내 전형과 전형, 정원 외 전형이 있습니다. 정원 외 전형은 농어촌 학생이 천백이십팔 명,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전형이 사백칠십이 명, 특성화고 전형이 육백이십사 명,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이 백사십팔 명, 계약학과가 백팔십오 명, 특성화고 졸업 재직자 전형이 이백이십삼 명, 서해 오 도 전형이 삼 명, 이렇게 해서 사 년제 대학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정시 전형에는 이렇게 가군, 나군, 다군이 있습니다. 가군, 나군, 학교에서 임의로 이렇게 가군과 나군의 다군을 이렇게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군만 있는 대학은 이십일 개 대학, 나군만 있는 대학은 이십일 개 대학, 다군이만 있는 대학은 십칠 개 대학, 가군과 나군이 있는 대학은 삼십사 개 대학, 가군과 다군이 있는 대학은 이십일 개 대학, 나군과 다, 다군이 있는 대학은 이십일 개 대학, 가나 다, 다 있는 대학은 육십이 개 대학입니다. 어, 이제 전형 방법을 달리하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 가군, 나군, 다군을 하는데 동시에 같은 시, 그, 그러니까, 어, 이 대학마다 이렇게 저, 그 정해진 날짜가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 동안에 이렇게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보면요. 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칠, 팔, 구, 십, 십일, 오 일 동안에 삼 일 이상을 이렇게, 이렇게 그 원서 접수를 해야 됩니다.
아마 전문대학도 거의 아마 같은 시기에 에, 원서 수, 정시 원서 접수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대입 공통원서 원서의 통합회원 가입 및 공통원서 작성, 어, 목요일 날부터 하니까 그 전에 대입 공통원서의 통합회원 가입 및 공통원서 작성 여부를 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기간 동안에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수시로 어, 한 사람들은 이미 다 되어 있지만 수시를 안 하고 정시만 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꼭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학교육협의회에서는 일월 칠일부터 진행되는 정시 원서 접수를 앞두고 대입 공통원서의 통합회원 가입 및 공통원서 작성 여부를 미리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고, 아, 전문대학은 일월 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예, 원서 접수를 하고 있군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에, 여러분들이 어, 유웨이 apply나 진학 apply, 진학사 apply에 가입해가지고 하는데 맥은 안 된답니다. 윈도우만 반드시 된답니다. 그래서 공통원서의 성명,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 환불 계좌 정보, 출신학교 정보를 입력하게 되고, 공통 자기소개서는 자기소개서를 요구한 대학별 전형에만 응시하는 경우에 에, 살펴봅니다. 그래서 입학 전형료가 같은 게 있고요. 그래서 이게 안 될 수도, 이 막상 이렇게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사용자의 컴퓨터 환경에 따라서 원서 접수 대행이 안 되면 어 뭔가 하면 이렇게 그동안 고생한 게 예, 수능 점수를 아무리 잘 봐도 이렇게 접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유웨이 apply나 요걸 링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학사 apply에도 링크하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군, 나군, 다군 상기시켜하고 전문대학 무제한 지원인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일단 여기 정시 합격 지원에 모의, 모의 지원을 자신의 이제 종로학원이라든지 안 그러면 그 진학사, 메가스터디라든지 이런데 자신의 어떤 수능 점수를 집어넣고 자기가 하면 자기가 이 합격 가능한 이렇게 대학이 쭉 나옵니다. 대학과 학과가 나옵니다. 이런 모의 지원을 해보면 자기가 전체 지원자 가운데 어느 정도 된다 이런 것을 알 수 있겠고, 또 어디 가는 사이트에도 보면 작년도 성적을 해서 합격자 성적이라든지 자신의 어, 성적을 입력하고 하면 자기가 희망한 대학의 어떤 작년도의 성적을 기초로 해가지고 봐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가군, 나군, 다군은 어떤 전형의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학생이 한꺼번에 몰리면 예, 예, 수험생 학생들이 여기저기 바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는 가군이 전형을 하고, 가군 전형이 끝난 다음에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는 나군 전형을 하고, 이십구일부터 이월 오일까지는 다군이 전형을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어, 정시 접수를 하더라도 가군 전형이 있고, 가군 전형이 끝나고 나군, 나군 전형이 끝나고 다군, 이렇게 해서 어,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아까 대학이 수능 위주, 실기 위주, 학생부 위주, 학생부 교과 위주, 기타 이렇게 정시에도 이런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수능을 못 본 경우에도 학생부 위주로라든지 예, 학생부 종합으로도 이렇게 예, 수능 정시에 지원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정원 내가 있고 정원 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가군, 나군, 다군, 수능 위주, 실기 위주, 학생부 위주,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으로 해서 어, 사 년제 대학에 대한 이런 자료가 이미 정리가 되어서 요 블로그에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반영 방법에서 어, 수능 백 퍼센트인, 수능 백 퍼센트인 대학이 있고, 수능이 팔십 퍼센트 정도인 대학이 있고, 수능이 육십 퍼센트인 대학, 수능이 사십 퍼센트인 대학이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반영한데도 등급별로 하느냐, 안 그러면 백분위로 하느냐, 표준 점수로 하느냐, 백분위 플러스 표준 점수로 하느냐, 등급과 백분위로 하느냐, 등급과 표준 점수로 하느냐, 이렇게 다 나눠 있습니다. 그리고 가군, 나군, 다군, 가군, 나군, 가다군, 나다군, 가나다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시, 인터넷 접수를 하고 있고, 또 창구, 그 대학에서 접수를 하는 대학도 있고, 어, 가, 광주 가톨릭 대학이나 대전 가톨릭 대학, 수원 가톨릭 대학, 영산 선학대, 중앙승가대 오 개 교회는 창, 인터넷 접수는 하지 않고 창구 접수만 받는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아셔가지고 어, 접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군, 나군, 다군에서 한 개씩만 해야 됩니다. 전문대학은 무제한 가능하고, 그리고 교차지원, 자기가 이제 그 예를 들어 가탐이다, 수학가를 본 경우에도 어, 이렇게 그러니까 수학 나를 보거나 사탐을 본 경우에도 이 간호대학이라든지 또 이렇게 그 이런 대학의 어떤 어, 심지어 의대까지도 이렇게 교차 지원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어, 유명한 오재성 소장이 이렇게 저 대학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의 지원을 이렇게 해보시라는 거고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중요한 것은 정시 지원이 절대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수시 모집의 최초 합격이나 추가 합격인 경우에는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예, 정시 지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충원 합격이 됐는데 자기가 홈페이지를 안 받거나 혹은 더 전화를 안 받거나 어, 그런 경우에도 합격으로 인정돼서 정시 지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전문대학과 산업대학도 마찬가지로 전문대학에 합격하거나 예비로 된 경우에도 안 됩니다. 근데 수시 예비번호만 받고 최종적으로 충원 합격이 되지 않은 경우에서는 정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대학가 특별법에 의해 설치된 대학과 각종 학교 간에는 복수 지원 금지 원칙을 적용하지 않으므로 수시나 정시 지원의 제한을 받지 않아 수시의 합격에도 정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각종 학교, 각종 학교. 그리고 어, 카이스트라든지 이런 대학도 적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시 모집의 어떤 전형 방법이 이제 대학별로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능을 적용하느냐, 안 그러면 학생부를 적용하는 등등 있지만 또 수능 성적도 대학마다 이렇게 가산점이나 감점 영역을 이렇게 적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표가 언제 나는가 하면 이월 칠일까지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팔일부터 이월 십일까지는 전체 사백만 원 정도 되는, 심지어 오백만 원 정도 되는 전체 금액을 납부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입학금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입학금이 이제 몇십만 원 되겠죠. 그리고 수시에 이미 예치금을 낸 사람도 예치금 나머지 금액을 이 기간 동안에 납부를 해야 됩니다. 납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월 십일까지 납부하지 않으면 어, 그 사 년제 대학에서는 어, 그 뭔가 하면 정시 지원한 사람 가운데 이렇게 밀, 밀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대상으로 최종 합격자를 발표해 가지고 계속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정시 인원 가운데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월 십팔일 오후 아홉 시까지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고 그 다음 날인 이월 십구일까지 몇 시까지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추가 합격을 받을 때는 반드시 전화 개별 통지 시 통화, 통화 내용을 녹음 기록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의 제기하니까. 그리고, 어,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부모님 연락처도 해야 되겠죠. 어, 정시 모집에 에, 추가 합격하기 위해서는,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이미 에, 여러분들이 등록한 대학에 에, 등록 포기를 해야 됩니다. 등록 포기를 해야 됩니다. 어느 대학이 지금 사례이거든요. 환불을 받지 않을 경우에는 이중 등록이 되어 합격이 모두 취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잘못 입력했거나 누락함으로써 통화가 불가능한 경우, 수-, 전화가 수차례 되지 않는 경우는, 어, 합격이 취소됩니다. 그 다음에 수시 및 정시 모집 합격자가 충원 합격자 발표 기간에 다른 대학의 충원 합격 통보를 받은 경우 합격자는 등록을 원하지 않는 대학에 대해서 대학 등록 포기 의사를 즉시 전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등록 포기 및 등록 환불 신청은 어, 입학처 홈페이지에 하면 보통, 어, 몇 시간 뒤나 안 그러면 그 다음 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을 고려해야 되고, 어, 전문대학의 경우에서는, 어, 그 기간이 굉장히 그 지원 기간이 길었지 않습니까? 어, 지, 원서 접수는, 어, 일월 십팔일까지 십이 일간 하고, 전형 기간은 일월 십구일부터 최종 합격자 발표 전까지, 합격자 발표는 이월 칠일까지, 합격자 등록은 이월 팔일부터 십일인데 충원 합격자 발표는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발표하고 이월 이십팔일까지 등록하고, 어, 추가 모집도 이때 합니다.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고려해야 할 때 여러분들이 좀 대학학과 선택에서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인 때 가장 큰 십이 년 동안 공부한, 어, 가장 큰 선택이니까 여러분들이, 예, 잘할 수 있고 하고 싶은 분야를 하도록 하고, 이 과정에서 부모님하고 좀 상의를 하라는 거죠. 부모님하고 상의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 또 우리나라의 사 년제 대학과 전문대 굉장히 많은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여러분이 국립이냐 사립이냐, 왜냐하면 국립 사립에 따라서 등록금의 차이가 나고 사 년제 대학이냐 안 그러면 전문대학이냐, 그리고 어, 일반 대학이냐 특수목적 교육대학이라든지 과기대, 그 다음에 서울 소재냐 지방대학이냐, 남녀공학이냐 여자대학이냐, 신설대학이냐 역사 깊은 대학이냐, 특수고등교육기관이냐 등등 이런 것을 고려해서 해야 되겠다, 그죠? 어, 그리고 대학 입학 후에 어떤 그 기숙사라든지 그런 게 있을 수 있느냐, 안 그러면 어, 통학이 가능하냐, 안 그러면 뭐 자취를 해야 되냐, 그런 것도 고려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각종 그 대학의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게 잘 되어 있느냐, 교수진에 대한 평가라든지 해서 이런 것이 이제 있고, 또 하나는 그런 것이 대학 정보 공개, 어, 대학 알림이에서 정보 공개라는 것이 있고요. 그래서 도서시설, 컴퓨터 시설, 기숙사, 학생회관, 상담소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주변 환경은 쾌적한지, 그 다음에 동창회 같은 게 좋은지, 그리고 이제 교육부에서 어, 한국교육부나 한국교육개발에서 취업률을 발표하거든요. 어, 그 대학의 취업률을 대학 알림이에 가면 어, 그 대학의 취업률이 나옵니다. 이런 것을 고려해야 되고, 어, 각종 프로그램이 장학금이 많으냐, 외국 대학과의 교류가 있느냐, 특히 이제 또 중요한 것이 국가장학금 지원 대상이 아니냐, 그 학교가 이제 어떤 그 교육부의 제재를 받으면 국가장학금 지원 대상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하고 상의해라. 그리고 어, 대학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자기 어떤 전, 전공이랄까 그런 걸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대학교, 예를 들어 교사가 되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사범대학을 가는 게 좋겠고요. 어, 그래서 간호학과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그 졸업하고 자기 진로와 관련된 그런 것을 고려해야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자기가 앞으로 뭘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어, 고려해야 되고, 지금 당장의 인기보다는 앞으로 어, 장기적인 것을 바라보고, 또 취업률 고려해야 된다. 취업률을 고려해야 되고, 또, 또 취업을 하더라도 금방 뛰쳐나오는 경우도 많으니까 장기적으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그런 것을 고려해야 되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인생은 긴 마라톤입니다. 지금 당장의 백 미터 경주가 아니고 긴 마라톤이니까 이런 것을 고려해 가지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대학 학과 선택을 하고, 어, 또 장래를 바라본 전공을 선택해야 되고, 지금 당장의 합격 여부보다는 자기 자신의 장래를 바라본 그런 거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예, 것을 고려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 이 정시에 지원을 하고 또 전형을 보고 합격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디에 등록을 할 것이냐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에, 정시 지원 전략을 잘 짤 때 에, 여러분들이 어떤 성공적인 에, 어떤 대학생활과 성공적인 사회 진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과정에서 음, 여러분들이 그 잘 고민하여서 어, 가군, 나군, 다군이 여러 군데 합격했을 때 에, 어디에 등록할 거냐, 전문대학에 여러 군데 등록할 때 어디에 등록할 거냐, 이런 것을 어, 잘 고려하여 어, 정시 지원 전략도 어, 짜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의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